네, 안녕하세요. 세계여행하는 알찬입니다. 저는 페루 리마에 있는 현대 서비스 센터에서 오늘 하루 종일 정비를 받았습니다. 아침 열 시에 가서 지금이 어, 다섯 시 삼십 분이거든요. <laughs> 하루 종일 거기서 수리하고 왔습니다. 근데 정말 잘해주셨어요. 엔진오일 교체하고 오일 필터 교체하고 또 거기다 서비스로 차 세차까지 아주 손세차로 깔끔하게 해주셨습니다. 와, 너무 행복하다. 진짜 완전 행복하네요. 정비하는 동안 점심시간에 근처에 있는 시장에 가가지고, 아, 제가 또 시장 좋아하거든요. 시장에 가서 거기 있는 현지 음식을 먹었습니다. 눈에 보이는 걸로 세개 시켜서 먹었는데 간이 세지 않고 정말 간간하니 맛있었어요. 양도 많고, 어, 한 끼에 사천 원. 그 네 시, 아, 세 개를, 주문을 세 개를 했는데 만, 만 삼천 원인가 나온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 정비를 잘 받았습니다. 이제 오늘은 또 여기서 자고요. 아이들은 벌써 저기서 지금 열심히 물놀이 하고 있거든요. 물놀이 하고 그럼 내일 진짜 리마 관광을 같이 가시죠.